불만을 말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약자입니다. 억울해서, 답답해서 솔직하게 말했을 뿐인데 이상하게도 항상 손해는 내가 봅니다. 벤자민 프랭클린은 조용히 말했죠. 불만은 함부로 드러내지 마라. 불만을 말하면 상황이 나아질 것 같죠? 대부분은 당신의 가치를 낮춥니다. 사람들은 당신의 불만을 이해하지 않습니다. 당신의 상태와 한계로 해석합니다. 속으로 이렇게 판단하죠. 아, 이 사람은 여기까지구나. 그 순간 당신의 가능성은 조용히 닫힙니다. 성공한 사람들은 불만이 없어서 조용한 게 아닙니다. 불만을 말로 풀지 않고 전략으로 바꿀 줄 알기 때문입니다. 말하는 순간 멈추고 참아낸 순간 앞으로 갑니다. 이 차이가 결국 인생을 가릅니다. 도움이 됐다면 지금 구독하세요. 당신이 바뀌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.